도널드 전 트럼프 대통령, 죄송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 말입니다. 타임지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이 타임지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말입니다. 아주 강력한 말을 그냥 쏟아냈습니다. 그냥 쏟아냈어요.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바로 이겁니다. 한국이 미군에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지 않는다면 미국이 군대를 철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입니다. 진짜 충격적이죠. 결국은 주한 미군의 방위비 분담을 늘리겠다는 이야기죠. 첫 시작은요, 이렇게 강하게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우리는 위험한 위치에 사만 명의 병력을 배치하고 있다. 뭐 사만 명, 대한민국에 사만 명 아니거든요. 이만 팔천오백 명입니다. 이건 조금 틀렸습니다. 말도 안 된다. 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방어하나? 지금 우리는 매우 부유한 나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결국 위험한 위치에 있다. 매우 부유한 나라다. 한국을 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한국을 두고. 그러면서 말입니다. 방위비 분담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될 거다. 그렇지 않으면 미군이 한국에서 철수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뜻입니다. 참 이런 말 자체가 자국우선주의라는 것은 어느 나라나 할 것 없이 참 대단하지요. 미국도 마찬가지 자유진영의 우방우방하지만요. 예, 트럼프 전 대통령은요, 결국 주한미군 방위비에 대해서 부담을 한국이 많이 하라 이거예요. 다시 말해서 미국은 세계 경찰 국가를 자임해 왔는데 이제는 예, 경찰 국가도 말입니다. 돈이 되지 않으면 안 한다, 그런 뜻인가요? 그런 뜻으로 비칩니다. 사실 도널드 전 트럼프 대통령은요, 예, 대통령 재임 당시에 대한민국의 방위비 분담 어마어마하게 요구를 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요구가 어느 정도였나 하면 말입니다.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이 방위비 분담금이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요, 인상을 요구했습니다. 오십억 달러로.
예, 오십억 달러를 요구했습니다. 오십억 달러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 우리 돈으로 환산을 하면 육조 구천억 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을 우리가 분담하고 있었는데 여섯 배를 늘려달라는 거예요. 여섯 배. 진짜 충격적이죠. 이렇게 되면 말입니다. 방위비 분담도 우리에게는 어마어마한 부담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건 말입니다. 계속 트럼프 대통령 당시에 협상하고 협상하고 협상하다가 결국 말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시절까지 넘어왔거든요. 그래서 육조 구천억까지는 안 갔습니다. 결국 말입니다. 이천이십 년 방위비 분담은 똑같이 제로입니다. 제로. 일조 삼천팔백구억 원. 동기, 전년 대비 증가율이 영, 영 퍼센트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한꺼번에 십삼 점 구 퍼센트가 올라갔어요. 일조 천팔백삼십삼억 원이요. 이것은 말입니다. 제십일 차 방위비 분담금 합의를 해서 조 바이든 대통령, 민주당 대통령과 합의해서 만들어낸 안입니다. 지금 이대로라면 이천이십삼 년 일조 삼천이백삼십삼억 원이었죠. 올해는요. 올해는 일조 사천사십억 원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제 십일 차 방위비 분담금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결정이 돼 있는 거거든요. 일조 사천팔백구십육억 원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예, 그만큼 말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란지 이제 모릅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예, 지금 조 바이든 행정부하고요. 십이 차 방위비 분담금 협의를 시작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 년 놔두고 방위비 분담금에 대한 합의를 시작을 하는데 이번에는요. 이천이십오 년이 끝나니까 거의 이 년 놔두고 예, 방위비 분담금 합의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을 때 이미 방위비 분담금의 어떤 합의를 이끌어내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물론 말입니다. 합의비, 에, 합의, 방위비 분담금을 합의한다고 하더라도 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미국 측에서 재협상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또 그렇게 될 가능성도 높고요. 어쨌든 방위비 분담금은 굉장히 높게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죠. 지금 예, 공화당 대통령 후보입니다. 십일월 대통령 선거 때 또 대통령이 될 가능성 굉장히 높거든요. 그런데 이 터널, 에, 트럼프 대통령이 나토에게도요. 방위비 분담 엄청나게 요구를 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토 회원군의, 회원국의 방위비 현황이 최종 목표치가 최소 이 점 영 퍼센트는 돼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최소 이 점 영 퍼센트. 지금 프랑스는 일 점 구 퍼센트고요. 노르웨이도 일 점 칠 퍼센트, 독일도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지디피 대비입니다. 국내 총생산 대비해서요. 예, 이탈리아도 일 점 오 퍼센트고요. 스페인은 일 점 삼 퍼센트, 벨기에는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거 최종 목표치를 최소 이 점 영 퍼센트까지 올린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때도 말입니다. 예, 트럼프 대통령은 뭐라고 했나 하면요. 나는 당신네들을 보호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러시아겠죠. 원하는 것을 내키는 대로 모조리 하라고 격려할 것이다. 다시 말해서 나토 동맹국이 러시아의 침공을 받아도 방어하지 않겠다, 이런 의미로 해석됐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이것은 결국 말입니다. 방위비를 더 대라, 이런 얘기거든요. 방위비를 더 대지 않으면 지금 네, 미국은 유럽을 보호하지 않겠다, 이런 내용이 확실하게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얘기, 저는 저희는 다각적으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주한미군 철수에 대한 예, 국내 여론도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 거고요. 또 그것이 대한민국 안보에 어떤 위협을 가해질지 그것도 면밀히 분석해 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미국이 우리를 지켜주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무기체계를 가꾸고요. 북한이 대한민국을 침공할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무기에 대한 개발, 무기에 대한 수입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이스라엘에 이란이 미사일 공격을 엄청 했잖아요. 그런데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다 떨어뜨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에게 그렇게 많은 피해가 없었대요. 바로 이게 우리에게는요, 굉장히 중요한 시나리오입니다. 우리는요, 북한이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도발하더라도 대한민국은 대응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되고요. 거기에 필요한 무기 개발이나 무기 도입, 수입이겠죠. 당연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유진영이 대한민국을 도와줄 거다? 이것은요, 너무 안일한 생각입니다. 절대로 자유진영도요, 대한민국을 도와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도널드 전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한국이 방위비 안 내면 주한미군 철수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협박입니다. 협박. 내라 이거예요. 게다가 한두 푼도 아니고 일조가 넘는 가운데 여섯 배, 일곱 배 더 내라고 하면 내기가 쉽지 않아요. 게다가 국내 여론도 굉장히 나빠질 수 있고요. 저는 정부가 기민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고 봐요. 합리적인 수순에서 예, 도널드 전 트럼프 대통령 진영하고도 우리는 계속 대화를 해야 되고요. 또한 예, 국내에서도 우리 국민의 안전, 대한민국의 안보 어떻게 될 수 있는 것인지 확실하게 예, 저는 준비해 가는 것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와중에 우리 국민들은 우리 국민들끼리 싸우고 있잖아요. 참 그런 게 안타까워요. 지금 전 세계는 말입니다. 뭐 싸우고 안 싸우고가 문제가 아니에요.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제발 우물 안에 앉아있지 말고 우물 밖으로 나와서 전 세계 하늘을 봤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우리가 사는 비결이거든요. 지금처럼 말입니다. 정쟁만 일삼고요. 권력투쟁을 핵심으로 하면서 나라를 계속 어지럽히는 일들 발생하면 발생할수록 나라는 점점 약해지고요. 결국 북한의 오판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제발 국가 지도자들이 정신을 차려서 대한민국이 똘똘 뭉치게끔 만드는 것, 지금 가장 시급한 문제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전 세계는 자국 우선주의가 우선이고요. 우리도 우리나라가 우선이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국가도 있고 국민도 있는 거예요. 그게 정치도 있는 거고요. 제발 하나만 생각하고 둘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바보 같은 일이 저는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 말입니다. 바보 같은 일이 벌어질 때는 저는 우리 경제 전체에도 저는 영향을 크게 미친다고 봅니다. 네.